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Yes, that's why we're here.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Now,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They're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아쌤입니다. 자, 우리 오랜만에 오늘 소리 튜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소리를 내는 공식은 수학 공식처럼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 공식을 제대로 여러분이 공부하고 습하면은 미드 정도의 속도가 자연스럽고 편하게 들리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입에서 나오는 소리에 자신감이 붙어요. 언어는 자신감이에요. 우리 그러면 오늘 같이 공부할 영상 보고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세요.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Yes, that's why we're here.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Now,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They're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토크쇼로 공부하는 거는 진짜 영화보다 더 어렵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diction을 되게 잘할 필요도 없고요. 토크쇼는 정말 편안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토크쇼나 유튜브로 공부하는 거는 영화로 공부하는 것보다 우리는 훨씬 더 어려운 걸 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이 안 들렸어도 괜찮다. 끝나고 나면 들릴 거다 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나씩 영어 소리의 공식을 한번 배워보세요. 자, 첫 번째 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이 소리가 안 들려요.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어떻게 원어민 얘기하죠? I just wanna, I just wanna, I just wanna 이렇게 들리죠. 여러분, 이게 바로 뭐냐면 블럭이에요. 지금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한 8단어로 되어 있는 거를 사실은 블럭으로 하면 몇 블럭이에요? 두 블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입에 좋은 소리로 탁 하고 블럭으로 박아놓으면 I just wanna, 나 그냥 좀 하고 싶은데 I just wanna
I just want to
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영화에서 I just wanna, 아, 제가 뭐 하고 싶구나. 그 다음부터 주의 깊게 듣겠죠. 자, 뭐라고 다음 블럭은 뭐가 나왔어요? Get a cup of coffee. Get a cup of coffee. 하나의 블럭으로 입으로 귀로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자, 소리를 왜 get a cup of coffee 이렇게 안 했냐면 이런 연음 때문에 사실 우리 안 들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리를 배우셔야 돼요. Get a 연결이 돼요. T를 중심으로 해서 모음 모음은 리을로 소리 내면 너무너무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cup of가 아니라 cup of 연결이 돼버리고요. P 사운드가 강세가 들어가지 않고 연결이 되면 된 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cup of 이러지 않고 cup of, cup of, cup of. 그러면 우리가 이런 소리 내는 규칙을 모르는 순간 cup of라는 단어가 있었나? 이럴 수가 있죠. 그런데 cup of는 cup of 이렇게 소리가 나 라고 배우고 익히고 습득하는 순간 그 다음부터는 이런 소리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get a cup of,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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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da da. 딱 요 리듬이에요. Get a cup of. Da da da. Get a cup of. 입에 붙이시는 거예요. Get a cup of coffee. 하고서 또 바로 여기서 나오죠. 제일 중요한 단어가 여기서 뭐예요? 커피예요. 커피 먹고 싶다고. 이런 거 하나도 솔직히 안 들렸어도 돼요. Coffee. 커피 먹고 싶구나. 사실 그렇죠. 그렇죠? 제일 중요한 단어니까 여러분이 말씀을 하실 때도 이 단어가 상대 귀에 꽂히기만 하면 돼요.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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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cup of coffee 이게 아니라 coffee. 상대 귀에다가 제일 중요한 단어는 잘 들려주겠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외국 나가셔서 원어민이 sorry 이런 경우가 줄어들어요. 내가 이 사람 귀에다가 무슨 단어를 제일 많이 제대로 꽂아주고 싶어. 이런 걸 생각하고 효율적으로 소리를 내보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커피, 커피 하면 잘못 발음하면 이 발음으로 원어민들은 알아듣기가 너무 쉬워요. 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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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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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가 아니라 카 하고 턱 내려가야 돼요. 카, 턱 내려보내세요. Coffee, coffee, coffee. 자, 그래서 턱 내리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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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우리가 편하게 커피 하면 그들은 카피로 알아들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럼 두 블럭으로 말하는 거고요. 원어민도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살짝 쉬면서 얘기했죠. 왜냐면 아, 나 좀 원하는데 그게 뭐냐면 약간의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블럭과 블럭 사이 여러분이 쉬는 거는 너무 좋아요. 그런데 갑자기 아무 때나 쉬어버리면 원어민 입장에서 저기서 왜 쉬었지? 약간 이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I just want to 이렇게 끊어지는 게 아니라 I just wanna, I just wanna 하고 나서 get a cup of coffee, I just wanna get a cup of coffee. 따로따로 연습하고 뭉치는 거예요. I just wanna get a cup of coffee. 이런 식으로요. 난 그냥 말하고 싶었어. 얘기하고 싶었어. 우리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 맞춰볼까요? 나는 그냥 좀 이야기 좀 하고 싶어. 뭐라 그래요?
I just want to talk. I just want to talk. I just want to talk.
바로 나오셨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I just wanna talk. I just wanna leave. I just wanna go. I just wanna have a lunch. 끝. 이게 영어가 유창하게 나오는 비법이라는 거예요. 다음 거 봐볼게요.
Okay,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Yes, that's why we're here. Yes, that's why we're here. Yes, that's why we're here.
Yes, that's why we're here. Yes. Y 사운드 잘해주셔야 돼요. 혀끝으로 꾹 눌러주셔야 돼요. Yes. 상대 내 입에는 약간 이 yes처럼 들리시면 좋아요. 귀는 yes로 들리고 yes. That's why TH The. 요거 우리 돼지꼬리 사운드입니다. 여러분, 발음기호는 좀 배우실 필요가 있어요. 발음기호만 제대로 배워놔도 굉장히 여러분의 소리는 아주 아주 빠르게 좋아져요. That's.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저는 이거 무조건 가르치라고 합니다. 발음기호. That's. That's why. 자, W 사운드 W 잘 쏴주셔야 되고요. That's why we are 이렇게 발음하면 너무 힘들어요. 이거 발음 우리 좀 배워보신 분들은 알죠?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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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Are의 과거형이랑 발음기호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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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이렇게 소리 내시면 돼요. That's why we're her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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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리듬 타고 한번 해보세요. That's why we're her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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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That's why we're here. That's why we're here. 이렇게 해서 리듬 타고 하시면 훨씬 더 영어 소리 내는 게 편하세요.
Yes, that's why we're here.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This is the best place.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거야. 너 커피 먹고 싶다며? Yeah, 그래서 that's why we're here. 우리 여기 있잖아. This is the best place. 자, 이것도 하나의 블럭으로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 This is the best place. This is the best place. 최고의 장소야. 베스트 하지 않아요. T 떨어져요. 그래서 best place. Best place. This is the best place. 뭐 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냐면 to get one. 여기서 one이 받아주는 건 그렇죠. Coffee. To get one. 이거 발음이요. One, one, one 아니에요. W 있어요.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get one. Get w. W, W 뱉어줘요. Get one in Naples. 우리가 보통 나폴리라고 하는 게 영어, 미국식으로는 Naples라고 발음을 합니다. Naples. 얘네는 왜 나폴리를 Naples라고 발음해요? 그러니까요. 지네 마음대로 하는 거죠. 하지만 영어를 쓰는 원어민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소리 내는 걸 알기는 알아야겠죠. 우리가 나폴리라고 하면 못 알아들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죠? Get one in Naples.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 사운드에 강세가 없으면 된 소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나폴리에서 먹을 수 있는 정말 최고의 장소예요, 여기가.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No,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No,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No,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Now, 이제 now we come over. 여기 여러분 come over, come over 아니고요. 요거 발음 기호가 O 사운드입니다. 그래서 O. 생각보다 여기 O가 좀 커요. 그래서 O, O가 아니라 O. 오케이? 그래서 come O, come O. 일단 여기를 먼저 많이 연습을 하세요. Come O, come over here.
We come over here. 우리 여기 와서 and we pay first. 먼저 돈을 내자. Pay first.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단어 뭐예요? 여기 와서 pay first. 제일 중요한 단어여서 항상 영어를 말을 할 때 그리고 들을 때는 내가 효율적으로 말을 하고 있고 효율적으로 듣고 있나를 생각하셔야 돼요. 다 들으려고 하면 안 돼요. Now we come over here 이게 아니라 now we come over here and anyway, anyway, anyway. 잘 안 들려요. We pay first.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묵혀서 들려요. 그래서 왜 안 들리지? listening은 안 들려가 아니라 들리는 소리와 안 들리는 소리를 그들은 말을 할 때 구분하면서 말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그렇게 들릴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안 들리는 소리는 보통 뭐다? 기능어예요. 그럼 우리가 말할 때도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기능어 여러분도 죽이면서 말하셔야 돼요. 그래야 뭐가 생겨요? 리듬이 생겨요. 영어에 rhythm 생기는 이유가 뭐예요? 엇박이 생겨서 그래요. 엇박이. 중요한 단어, 안 들리는 단어가 엇박이 생겨요. 따, 따, 따. 정박이면 리듬이 없어요. 다라, 다라, 다 이러니까 리듬이 생기는 거예요.
No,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They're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They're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They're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이전에 수업을 할 때는 we're obsessed라고 했었는데 이번에 수업을 하려고 들으니까 so가 들리는 것 같아요. 왜 그때는 안 들렸죠? 문맥상은 전혀 상관이 없는데 so가 살짝 들리는 느낌이어서 넣었어요, 이번에. We're so obsessed. 이런 것들이 사실 소리를 천천히 잘 들어보면 we're so obsessed. So 하고서 확 연결이 돼버려요. 그래서 잘 안 들려요. 만약에 이 사람이 we're so obsessed. 보통은 so에다 강세를 주거든요. 강조하는 거라고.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너 너무 집착한다. 이런 표현이니까 보통은 so에다가 강조해서 내는 편인데 여기는 약간 묵어지면서 소리가 나왔어요. 어쨌든 있어요, 소리가. 그래서 we're so obsessed. We're so upset. 이런 느낌으로 소리를 냈죠. 자, 그래서 요거 발음하실 때 obsessed with, obsessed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얘는 일단은 리듬이 뭐냐면 obsessed, obsessed. 놀라시겠지만 얘는 리듬이 again이랑 똑같아요. Again, the da, obsessed, the da, obsessed. 딱 요 리듬이에요. 그래서 obsessed, obsessed, obsessed 하면은 여러분이 이음절을 삼음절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음절이 달라지면 원어민들은 헷갈려야 해요. obsessed, obsessed가 아니라 obsessed, obsessed 이렇게 소리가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과거형은 여기 s로 여기 지금 모음 아니죠. 발음 기호상이에요. s로 끝나는 무성음일 경우에는 트 소리가 그냥 나옵니다. 그래서 obsessed, st, st, st 요건 거예요. obsessed, obsessed, obsessed. 그죠? 자, 그러면 we're so obsessed, we're so obsessed, we're so obsessed, we're so obsessed, we're so obsessed. 더 많이 뱉어진 게 여기죠. So we're so obsessed, you're so obsessed.
자, 너 좀 집착하고 있다. 그 다음에 바로 다 연결이 돼버렸어요. You're obsessed in Italy. Italy. 이탈리아를 왜 도대체 Italy라고 소리내는 거야? 그러니까요. 얘네가 이렇게 하니까 우리도 영어를 말할 때는 거기에 맞는 걸 써주셔야 돼요. 한국어로 할 때 너 Italy 가봤니? 이러면 <laughs> 여러분 웃기죠? 이탈리아 가봤어가 맞잖아요. 근데 영어로 말할 때는 이탈리아라고 하면 못 알아듣니까 그 언어에 맞는 걸 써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 나라 언어가 조화를 이루니까요. 그죠? 그래서 obsessed in Italy. 이탈리아에서 좀 어디에 집착하고 있다라고 할 때 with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with paying first, with paying first. 너 돈 먼저 내는 거에 이탈리아에서는 되게 집착한다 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또 많이 쓸 수 있는 블럭이 바로 you're obsessed, you're obsessed with, you're obsessed with. 요거 그냥 입에다가 탁 하고 붙여 놓으셔야 돼요. You're obsessed with. 너 어디에 집착한다? You're obsessed with. 자, 그 다음 문장 확장해 볼까요? 그녀는 어디에 집착한다 뭐라 그래요? 그쵸? She's so obsessed with. 되게 집착한다. 그래서 소리 블럭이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블럭별로 입에다가 팍 하고 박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 안 하게 나오는 거예요. 나 어디에 집착해? 너 어디에 집착해? 그녀 어디에 집착해? 이런 식인 거죠. 어디에 집착하는지만 뒤에 얘기하시면 되겠죠. Paying first. Paying 할 때 이거 발음 좀 어렵거든요, 여러분. e로 끝나는 모음이에요. 그리고 모음으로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잘 기억해 두세요. e로 끝나는 모음 다음에 모음이 오면 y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혀끝을 아랫니 안쪽에 그냥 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소리 내는 게 편해요. Pay, paying 이거든요. Paying, paying, paying. 그래서 pay와 ing가 한꺼번에 있다라는 생각으로 소리를 내셔야 돼요. Paying first. 너 먼저 돈 내는 거에 집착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you're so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한번 쫙 공부를 해봤어요. 자, 이제 여러분 천천히 연습을 할 거예요. 빨간 표시, 제가 그 다음 분석해둔 거 이런 것도 생각을 하시면서 아주 아주 slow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먼저 할게요. 여러분 따라해 주세요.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Yes, that's why we're here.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You know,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They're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I just wanna get a cup of coffee. Yes, that's why we're here. 몸도 따라하면 좋아요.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Now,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You're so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자, 이렇게 천천히, 저는 지금 한 번만 하지만 한 여러분 10번 정도 하셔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Okay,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Yes, that's why we're here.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No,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They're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숨 마시고 뱉어내면서 I just wanna 생각하는 척 get a cup of coffee. Yes, that's why we're here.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Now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You're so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하고서 끝이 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 말할 때 자신감, 들을 때 자신감 생길 수밖에 없어요. 끝나고 들어보세요. 얼마나 잘 들리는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리 이런 식으로 어제보다 더 나은 내가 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오늘도 화이팅이에요.
Okay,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Yes, that's why we're here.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No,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They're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Okay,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Yes, that's why we're here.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No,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They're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 Okay, I just want to get a cup of coffee.
Yes, that's why we're here. This is the best place to get one in Naples. No, we come over here and we pay first.
They're obsessed in Italy with paying first.